안녕하세요. 약사닷컴입니다. 염증을 완화하는 작용을 하여 잇몸 치료 후 치은염 및 가벼운 치주염의 보조치료 목적으로 사용된다고 합니다. 베타시토스테롤은 식물성 콜레스테롤의 한 종류로 콜레스테롤과 유사한 구조를 가진 물질이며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기여한다고 합니다. 체내 필수 성분이 아니기 때문에 없습니다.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 잇몸 통증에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 1일 섭취 기준량이 정해져 있지 않으므로 제품의 설명대로 섭취 바랍니다. 소스내추럴스 베타시토스테롤 메가스트렝스입니다. 그러나 정해진 섭취량이 없으며 제품마다 함량의 차이가 크기 때문에 적은 용량의 제품을 구매하여 섭취해보고 본인에게 맞는 제품으로 꾸준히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주로 캡슐, 타블렛 형태로 제조됩니다. 없습니다. 본 제품은 보조제로서 잇몸 통증이나 질환이 있는 경우 병원에 내방하여 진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소화불량, 메스꺼움, 설사, 복통, 복부 팽만 등 가벼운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콜레스테롤류 약물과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으므로 해당 약물을 복용하고 있는 분들은 약사나 의사와 상담 후 섭취 바랍니다. 본 제품들은 의약품이 아닌 건강기능식품으로 건강기능식품 특성상 개인차가 있음을 참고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네이버에서 약사와닷컴USA를 검색하세요. 약사와닷컴USA 스토어팜을 방문하시면 다양한 제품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